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희소식이 될 수 있는 맨발 걷기의 의학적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. 맨발 걷기 왜 좋을까요? 맨발로 땅을 걷는 것은 단순히 기분 좋은 경험을 넘어 우리 몸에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. 맨발 걷기의 과학적 근거. 맨발로 땅을 걷는 것은 접지 효과를 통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삼. 소화불량 완화 효과. 소화불량은 위장 기능 저하로 인해 음식물 섭취 후 불편함을 느끼는 증상입니다. 맨발 걷기는 위장 운동을 돕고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사. 변비 개선 효과. 변비는 장 운동 기능 저하로 인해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. 맨발 걷기는 장의 연동 운동을 자극하여 변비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이어서 변비의 원인이 되는 심리적인 요인을 완화하는 데도 기여합니다. 오. 맨발 걷기 어떻게 시작할까요? 처음에는 부드러운 흙길이나 잔디밭을 십에서 이십 분 정도 걷는 것부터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. 맨발 걷기 후에는 깨끗하게 발을 씻고 보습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육. 주의사항. 맨발 걷기를 할 때는 날카로운 물건이나 해충에 주의하고 상처가 있는 부위는 피해야 합니다. 또한 임산부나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칠. 결론. 맨발 걷기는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자연스럽고 안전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꾸준한 실천을 통해 건강한 소화 기능을 회복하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